자, 안녕하세요, 면상구제입니다. 미리 예정되어 있었던요, 국제구호단체 그 코인트리 관계자분을 지금 만났거든요. 이 코인트리라는 단체에서요, 지원하고 있는 학교랑 그리고 또 오늘 그 가정방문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거기 살짝 제가 따라가 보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애들랑 가기 전에 빈손으로 가기 뭐 해서요, 요 애들이 좋아하는 간식 좀 사가려고 그래요. 학생들이 지금 한 백 명 정도 된다 그러거든요. 그럼 여기서요, 대충 필요할 거 사갈 거 좀 사갔다가 어, 자리 이동 한번 해볼게요. 이 애들이 좋아할 만한 이 바나나 우유, 어, 이 바닐라 우유거든요. 바닐라 우유 백 개랑 그 다음에 어, 요런 초코바, 초코바 백 개. 어, 요 젤리는요, 쉐어해서 먹을 수 있도록 요거는 어, 적당히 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애들이 좋아할 만한 요런 과자 있죠. 요런 스낵, 어, 요렇게 해서 백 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어, 요 정도 하면 괜찮다고 하시니까 어, 요 정도 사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지금요. Hey, how are you, 룬스카? How are you? 지금 이 친구가요, 룬시카라는 친구인데요. 이 친구가 여기 학교 다니는 친구 중에서 특히 어, 상황이 어렵대요. 식료품이랑 뭐 학용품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룬시카한테만 이렇게 지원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지금 따로 가정 방문을 했고요. 지금 보면 여기가 집이래요. 와, 진짜 이거 모래바닥에 이렇게 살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지금 생활을 다 한다는 거죠. 와, 진짜 참담하다. 지금 잠을 어디 자요, 잠은?
여기서 주무시는 거랑 그렇죠.
이게 바닥에서 그냥 깔아가지고 자는 거예요?
여기 이제 의자 같은 데서 이제 나중 밑에 이제 깔아서 자고 뒤에 보시면 또 이, 공사를 하다 만 게 또 있어요.
와, 진짜요.
이게 정부에서 원래 이제 더 지어주려고 하다가 경제 상황이 안 좋으니까 이제 중단시켜갖고 이제 이렇게.
아, 예, 예. 아, 진짜 속상하네. 이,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게 여기는 옷장 같은 거고 바로 여기 방이야. 이게 다예요, 집에. 그리고 밖에 나, 나와보면 이, 이 마당이라 표현해야 되나? 그리고 이게 그 프라이빗 마당이 아닙니다. 개인 마당이 아니고 그냥 이 지나간 도로예요. 이렇게 진짜 말 그대로 덩그러니 집이 이래 있어요. 하, 진짜 이렇게 진짜. 여기는 뭐예요? 우물이에요?
네.
아, 음,
우- 여기가 물 마실 수 있고 씻을 수 있는 물의 전부예요.
예. 지금 보시면 이 우물 가지고요, 옆집이랑 옆집이랑 이 룬시카 집이랑 공동으로 이용 가능하대요. 근데 옆집은 지금 보면 규모가 엄청나. 옆집이랑 이 룬시카 집이랑 이 보니까 <laughs> 어우, 너무 좀 마음이 좀 서글프다. 아, 간식이랑 먹을 거, 뭐 바나나 이런 것들 좀 챙겨왔어요.
네. 네.
아, 진짜 이렇게밖에 전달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다른 친구들 보는데 또 룬시카한테만 주면 다른 친구 또 시샘하잖아.
네.
질투하기 때문에 아, 이런 식으로 지금 따로 가정 방문했다 그럽니다.
어.
Wow.
아? 아. <laughs> 킨다조이는 지금 우리 아들도 좋아하는데. <laughs> Bye. 아이, 착하다. 예뻐. 아, 예뻐. 안녕. 예쁘게 커라. 알겠지? 예쁘게 자라. 안녕. <laughs>
이 친구 저희랑 같이 다시 학교. 예, 예.
같이 갈 거예요. 아. 지금 보시는 곳이 우라니 아카데미라는 곳이고요. 여기는 힌두교를 믿는 어, 친구들이 다니는 학교라 그럽니다. 이 학교가요, 따로 이렇게 어, 학교 청사가 있는 게 아니고 지금 여기 가정집입니다. 가정집인데 가정집 한켠에 이렇게 임대를 해서 학교를 운영 중이라 그러거든요. 와, 근데 제가 얼핏 안에 잠깐 봤는데 와, 지금 솔직히 닭살 돋았습니다. 전율이에요, 전율. 뭔가 느낌이. 여기 이제 국제구호단체죠. 코인트리 지금 운영하시는 어, 단체 이름이고요. 지금 보이시는 안쪽이 유아반이고요. 요 밖에 요 발 앞에가 조금 더 큰 어린이들이 그 공부를 한다 그러거든요. 자, 여러분, 지금 선생님하고 이 관계자분들께 지금 허락, 허락을 받고 비디오 찍는 겁니다. 무리하게 불쑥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아기들 너무 예쁘다. <laughs> Here, not me, here.
பார்த்து பார்த்து எழுதுங்க இங்கே. எழுதுங்க எல்லாரும்.
친구들의 인적사항이라든지 장래 희망이라든지 뭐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들 여러 가지들을 지금 어, 인터뷰를 하고 있네요. 귀엽다. 아들 너무 귀여워. 요거 하나 놔두셔야 될 것 같아.
네, 우유.
안 먹어보세요. 우유를 이렇게 잘 다 돌릴까 이렇게?
네, 그냥 하나씩 다 주시면 돼요.
그렇게 그렇게요. 이렇게. 자, 자.
Thank you. Thank you.
<laughs> 음.
And thank you for your
쌤 운다. 쌤 운다.
어.
이 쌤 운다 지금. 어?
<laughs> Yeah, I will.
쌤 지금 울어요.
<laughs> Thank you.
Bye. Bye. <laughs> 바이바이. 후, 애들 너무 착한 것 같아. 어. 예쁘고 건강하게 잘 커. 안녕. 안녕. <laughs> 자, 지금 온 학교는요, 지금 특수학교라고 지금 몸에 조금 장애가 있는 애들, 특히 청각, 시각 장애가 있는 애들이 여기 이곳을 지금 온다 그러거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이 선생님들하고 관계자한테 이 촬영 협조를 구했습니다.
인사 방법은 good,
인사, 아, 어, 어떻게?
Good afternoon. 이런
good afternoon.
Good afternoon.
이게 해가 해가 지는 느낌.
아, good afternoon.
Good afternoon. 여기 아- 있는 아이들 대부분이 이제 말을 하지 못하고 듣지를 못하기 때문에 어, 뒤에서 이제 터치를 하거나 그럼 아이들이 놀랄 수 있어서 아이들 눈을 보고 앞에서 인사하시고 네, 어, 뭐 하이파이브나 이런 것도 앞에서 네, 그리고 아이들과 눈을 마주치고 하시면 돼요.
예. 예, 예. 예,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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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앞에서. 아, 애들. 어, 너무 예쁘다, 애들. 진짜. 지금 수업 중이야, 애들. 수업 중이야.
네,
அடிச்சு முடி அடிச்சு வாரங்க.
응. 애들 손짓으로 이렇게 얘기해 보라니까 이쪽에서 뭐 답을 하는 그런 느낌 같아요.
아,
ஓ அந்த கட்டை தான் நரி பாட்டெல்லாம்.
이 안에는 성인반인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애들 다 지금 청각장애인 거예요?
그래서 네, 청각장애랑 이제 말을 하지 못하는 예, 아이들인데 수화로 대부분의 이야기가 가능해요.
네. 아, 예. 예.
예를 들면 감사합니다가 이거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네.
Thank you.
아,
Thank you.
네. 그리고 이 표시는 I love you예요.
아, 예. 이게 I love you랍니다.
네, I love you.
아, 무슬림 친구들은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아, 여자애들, 아, 따로따로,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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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아이들. 네, 남자아이들도 그리고 네, 저희 그 재봉틀 여기에 있어요.
아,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저희가 이거 네, 후원금으로 해서 아이들이 네, 옷 공제 기술
아, 아, 예. 공제 기술. 스리랑카가요, 이 재봉 기술, 재봉 기술이 발달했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이 지금 그 장애를 갖고 있지만은 이 재봉 기술만 있으면 먹고 사는 데는 문제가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학교에서 재봉, 재봉 기술을 배워서 사회로 나갈 수 있도록 코인트리 단체에서 재봉도 이렇게 사다 놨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네요. 아, 아, 이 아가 너무 안 됐다.
아이들
어디?
ஃபஜ்ரா இங்க பாருங்க.
네. <laughs>
저 글자 못 쓰는 거야?
ஃபஜ்ரா ஃபஜ்ரா இங்க பாருங்க.
이 아가는 시각장애.
네, 맞아요.
아, 아, 지금 이 친구는 시각장애래요.
그리고 좀 느려요, 아이가.
그 들리는 건 괜찮아요?
아니요.
어쨌든 아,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இங்க இப்படி செய்யுங்க, இப்படி செய்யுங்க, இப்படி செய்யுங்க.
இப்படி செய்யுங்க சஞ்சனா.
Uh, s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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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esn't want.
아, 이게, 아, 이게 뭔가 좀, 아, 진짜 애들이 좀 너무 안 되는 것 같아요.
கிளம்புங்க.
<laughs> Thank you. <laughs> Thank you. 아, 아, 이게, 이게 지금 그 고맙다는 표시거든요. 네. 근데 Thank you. <laughs> 지금 이 친구가 저 친구 수업에 집중 안 한다고 뭐라 했어. <laughs> 그래도 너무 다행인 거는요, 애들이 너무 밝아요. 밝아서 제가 우려했던 것보다는요, 어, 조금 마음이 그래도 덜 무겁습니다. 또 상황이 비슷한 친구들끼리 같이 있으니까요, 애들이 기죽고 그런 것도 없이 생활이 잘 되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일반 학교에 이렇게 조금이라도 몸이 불편한 친구들이 가면 솔직히 놀림받고
Sanjana வாங்க, இதில் இது செய்வோம். எங்க உங்களோட சாக்லேட் எல்லாம் கொண்டாங்க.
또 생활이 불편하잖아요.
உங்களோட பேக்கில் வைங்க மாமா.
아, 진짜 여러분, 제가 요번 여행하면서요, 진짜 너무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특히 오늘은 너무나게도 당연하게 생각했던 우리 이 보고 듣고 우-, 움직일 수 있는 이 기능이 진심으로 감사한 일이라는 걸 느껴, 느끼고 갑니다. 예. 진짜 부모님한테 감사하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진짜요.
Thank you very much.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편지도 썼습니다, 선생님들이.
Thank you.
아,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자, 저는요 지금 세 번째 학교죠. 학생들이 주로 무슬림 학생들이 많다고 그럽니다. Hi, hi. <laughs> 지금 영어 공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영어 공부. <laughs> 아, 저 여기서부터는요, 그 내용 자체가 아까랑 그 가-, 과정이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아서요. 여기 직원분들 또 일도 해야 되고 하시니까, 어, 영상을, 어, 여기서 마무리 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이렇게 쭉 돌아보면서 느낀 점은요, 세상 곳곳에는요 정말로 아주 작은 관심과 아주 작은 도움들이, 어, 필요로 하는 곳이 많다는 것을 새삼 느꼈습니다. 방금 특수학교 있다가 이쪽으로 넘어오니까 애들이 지금 너무 활기차죠. <laughs> 솔직히 제가 특수학, 좀 전에 특수학교에서는요, 그 친구들 앞에서 이 말하는 것 자체가 신뢰가 될까봐요. 사실 말하기도 조심스러웠거든요. 그리고 진짜 복받쳐서 눈물이 나올 것 같았는데 그 친구들 앞에서 우는 것 자체가 신뢰가 될 수 있어서 어, 제가 솔직히 많이 좀 참았습니다. 예. 그리고 이 단체가요, 국제구호단체인 만큼 아마 후원이 필요할 겁니다. 제가 저희 구독자님한테 어, 계좌번호를 캡처해서 띄우는 거는요, 어, 그거는 또 제 이 영상을 봐주시는 분한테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이쪽 구호단체에 조금이라도 도움 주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그 네이버에 코인트리를 검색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이 영상 밑에 어, 설명란에 이 단체 관련 링크를 하나 걸어 놓을 거거든요. 예, 그쪽에 들어가셔가지고 후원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도움의 손길을 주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찌 하다 보니까 오늘 영상은 웃음기가 쏙 빠졌어. <laughs> 아, 어쨌든 간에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또 재밌는 영상 많이 만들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서 보자고. 감사합니다.
Feel calm. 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 Play with.